야, 강원도 영월이나 되니까 우리 있잖아. 응? 차에서 이 산딸기를 따가지고 먹는 거야. 아, 해봐. 아, 맛있어?
아, 맛있는데 이거 뱀딸기잖아.
아니야, 산딸기야.
사딸기가 뱀딸기요.
봐봐. 예. 응.
그 이제
응. 응, 잠깐만. 아니, 이렇게 차에서 <laughs> 산딸기 따서 먹는 사람 봤어? 우리 말고 없을걸?
음, 음, 새콤달콤, 새콤달콤.
어? 어? 봐봐, 이거, 이거 얼마나 맛있어, 이거. 어?
음,
음. 응? 다음 사람도 따먹게 놔두고 가자. 바쁘니까.
출발.
응.